깨지 않는 꿈처럼 계속되는 이야기.
깨지 않는 꿈의 바다에서 영원히 영원히
영원히 살아있는 나만의 말을.
살아있는 당신만의 이야기 위해.
살아있는 나만의 이야기? 영원히 깨지 않는 꿈. 바로 그거야. 내 걸 해야겠어요. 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얘기.
대단해요.
이게 내가 죽더라도 내가 만든 작품이랑 이 안무는 영원한 거잖아요. 너무 고마워. 이름이
로몰라예요. 로몰라 드 풀치킨.
로몰라 드 풀치킨. 또 봐요. Merci.
Merci.